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은요, 생각다 못해 이 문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요, 문법이라기보다는 그냥 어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슨 뜻인지 먼저 살펴보면요, 아무리 생각하여도 별다른 수가 없어서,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생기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겠죠. 자, 무슨 방법이 있을까? 어떻게 하면 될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생각을 해요, 또 해요, 또 해요. 그래도요, 좋은 방법이 없습니다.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이 그것을 선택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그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것을 선택한다 라는 의미로 생각다 못해 라고 얘기합니다. 자, 직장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문제가 생겨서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하는 게 좋을까? 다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 선택 뭐가 있습니까? 직장을 그만두는 겁니다. 직장을 그만두고 다른 일을 시작하는 것, 그 방법밖에 없어서 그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럴 때요, 생각다 못해 직장을 그만두고 새로운 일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자, 생각을 많이 했지만 직장을 그만두는 것밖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요, 생각했지만 다른 방법이 없다. 이 방법밖에 없다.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여기를 봅시다. 등록금 낼 돈이 없어요. 이렇게 할까? 여기서 돈을 구할까? 여기서 돈을 빌릴까? 다 안 돼요. 그러면 마지막 방법 뭐가 있습니까? 휴학을 하고 아르바이트를 하는 거예요. 그게 마지막 방법이에요. 그것을 선택합니다. 등록금 낼 돈이 없어서 생각다 못해 휴학을 하고 알바를 하기로 했어요. 라고 얘기했죠. 많은 생각을 했지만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남자친구가 있어요. 남자친구와 사귀고 있는데요, 성격이 너무 안 맞습니다. 자, 이렇게 바꿔볼까? 이렇게 해볼까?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요, 마지막 방법, 헤어지는 것을 선택합니다. 남자친구와 안 맞는 게 너무 많아서 생각다 못해 헤어지기로 결심했다. 여러 가지 생각해봤지만 헤어지는 것밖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아이의 성적이 점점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요, 가장 좋은 방법은 학원에 보내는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다 안 될 것 같고요. 학원에 가는 방법, 그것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요, 아이의 성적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생각다 못해 학원에 보내기로 했어요. 생각을 많이 했지만 학원에 보내는 방법, 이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결심했습니다. 그렇게 결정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집에서 회사가 너무 멀어요. 아침마다 출근하는 게 너무 힘이 듭니다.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봤는데요. 다른 방법은 없고 이사를 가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이사를 가기로 결정했어요. 회사가 멀어서 아침마다 출근하는 게 너무 힘들었거든요. 생각다 못해 집을 회사 근처로 옮기기로, 이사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생각다 못해는요, 아무리 생각해도 별다른 수가 없어서 이 수라는 말은요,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서 그것을 선택했다. 마지막 방법을 선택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문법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